아예 암기라죠. 상대 무작위니까 정찰을 빨리 해볼까요? 일단 상대방이 테란전이든 저그전이든 토스전이든 어차피 앞마당 입구를 안 막고 본진에서 막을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pylon을 짓고 정찰합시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왜냐면 상대방이 무작위이기 때문에 빠르게 정찰을 해야 어떻게 압박형 플레이를 할지 생각을 해놔야 돼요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저 초상화 혼종일걸요? 혼종? 관문, 그 다음에 증폭, 그 다음에 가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상대방이 테란이죠? 어? 상대방 좀 잘하는 건데요? 아니, 이 구간에서 가스러시를 방해를, 가스러시를 생각을 해가지고 저렇게 붙여놓는다고? 어, 이거 좀 뭔가 냄새가 나요. 어, 관문 두 개. 아까 저그전이랑 비슷하게 할게요. 그 다음에 인공제어소. 일단 아, 똑같이 해볼게요. 일단 똑같이. 방금은 저그전 같은 경우는 앞에다가 이제 배터리를 지어가지고 압박을 한 건데, 테란전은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게, 테란전은 불곰이나 탱크 같은 게 있어가지고 그렇게 하면 안 되고, 테란전은 그냥 추적자만 가가지고 압박만 할게요. 여기다가 증폭 두 개 써주면 돼요. 여기 일단 상대방의 사신이 올 수도 있잖아요. 사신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한 개는 여기다가 대기를 타고 한 개만 압박을 하면서 갈게요. 사도 한, 어이구. 한 개만 수비하고, 한 개, 한 개만 수비하고, 한 개는 가지고.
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무도 모르게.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. 좋다.
현명한 선택이군.
그다음에 앞마당 먹어주고요. 사도 나왔으니까 이거 추적자도 가지고, 그다음에 파수기를 뽑고
우리는 어둠과 하나.
추적자 한 개 더 뽑고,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흥미롭군.
이러면서 로봇공학 시설을 올릴 거예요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나는 원칙의 목소리다.
그 다음에 두 마리니까 두 마리는 이길 수 있죠, 제가.
공명은 굶주렸다. 그대로 이루어지리라. 아무도
그래도 상대방이 불곰이 나온 걸 확인했잖아요. 불곰이 나온 걸 확인했으면은 일단 상대방의 마인드랍이나 밴시 같은 거를 배제를 하셔도 돼요.
공허는 차가
배제를 하셔도 돼요. 그래가지고 괜찮아요. <laughs> 멸자를 뽑겠습니다.
아이어를 되찾으리라.
파수기 한 개 더 찍고요. <laughs> 그 다음에 <laughs> 환상! 환상은 파수기 C를 누르고 X를 누르면 돼요. C 누르고 X를 누르면은 불사조가 나오거든요. 이걸로 이제 정찰해주면 돼요. 멸자 꾸준히 뽑아주고 가스도 두 마리 캐주고요. 일단 불곰을 보면 왜 배제를 되냐면은 불곰을 뽑, 뽑는다는 거는 자극제 위주로 플레이한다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밴시나 마인드랍 같은 걸 안 쓰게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런 거예요. 이 사람 실버 아니야. 이거는 <laughs> 양악러다. 아니 말이 안 돼. 이건 양악러야. <laughs> 이거는 말이 안 돼요. 저렇게 빌드가 이렇게 빌드가 타이트하면서 앞마당도 있고 이거 짓는 게 말이 안 돼. 이거는 백 퍼센트 양악러예요. 자, 그럼 일단 상대방이 불곰 위주에다가 의료선이니까 배터리 한 개 박아주고 여기다가는 거신을 가줄게요. 재련소랑 로봇공학 지원소. 아까는 제가 그 악한 위주로 했잖아요. 그건 상대방의 탱크 때문에 그런 거고, 지금은 상대방의 탱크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본진에는 추적자를 놔두고 앞마당에는 멸자, 파수기, 배터리로 막으시면 돼요.
원하는 바를 내 능력을 원하는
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꾸준히 그 탐사정은 꾸준히 찍어주시면, 찍어주시면 돼요.
나 여기 어둠 속에
그 다음에 그 거신을 뽑을 거기 때문에 공업을 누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옵저버도 좀 뽑아 놓을게요.
우리는
본진의 추적자를 좀 뽑아둘까? 거신에다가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거신 사거리 업그레이드까지. 상대방이 올 것 같을 때는 항상 내 유닛을 봐줘야 돼요.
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.
그래야 상대방의 기습에 안 털리거든요. 옵저버도 여기다 세워둘게요.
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. 속에 있다.
그 다음에 돈 남으니까 관문 추가해주면 좋겠죠? 상대방이 드랍을 올 생각이 없는 것 같으니까 이 병력을 합쳐둘까요? 아니다. 어차피 거신 나오니까 합쳐둘 필요 없을 것 같아요.
에너지가 부족합니다.
그 다음에 추적자를 더 뽑고,
나 여기 어둠 속에
그 다음에 황혼의회를 올려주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어차피 삼 멀티를 빨리 먹어도 의미가 없기 때문에 지금처럼 병, 그 관문이랑 병력을 좀 뽑아둔 상태에서 삼 멀티를 먹을게요.
광맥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
원래 양학로 상대로는 정의구현 해줘야 되는데 제가 왜 이렇게 천천히 하냐면은 이렇게 해도 이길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릴 거예요, 여러분들한테.
연구 완료.
이렇게 해도 양학로쯤은 이길 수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
업그레이드 완료.
그 다음에 점멸을 찍을게요.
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.
그 다음에 이제 삼 멀티를 이제 먹을 준비 해야겠죠?
에너지가 부족합니다. 우리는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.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
삼 멀티를 먹고, 아까 말한, 아까 한 거 있죠? 환상 씨엑스 눌러가지고 정찰을 한번 해줄게요.
명령.
상대방 삼 멀티가 있나 없나 확인해주면 좋아요.
공허는 차가워.
멀티가 있고요.
싸울 시간이다. 나는 우주를
와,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못 이기겠는데 이거는? <laughs> 이거 못 이기겠다 야. 너무 너무 병력 차이가 좀 심할 거, 심할 것 같은데 이거?
고마워.
자, 가스가 많으니까 고위기사도 한번 해볼게요.
에너지가 부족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
거신이 지금 몇 마리죠? 두 마리, 세 마리. 한, 한 개 더 뽑, 한 개 더 뽑고, 옵저버도 두 마리 더 뽑고, 그 다음에 돌진도 해주면서 가스도 캐주고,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도 꾸준히 해줘야겠죠?
연 업그레이드 완료.
공업을 누를게요. 그 다음에 집정관을 가줄게요. 그 다음에 한 번 더 씨엑스 눌러가지고 상대방 병력 체크해주고요. 지금 제가 가만히 있는 거는 조합을 쌓기 위해서예요. 지금 공격을 가다가 먹히거든요. 지금 상태에서는 이렇게 상대방 드랍 오는 것만 좀 대비를 해주고, 본진 이렇게 앞에 있는 거는 막을 만한 병력, 그다음 본진 병력 해가지고 이제 수-, 양방향 수비를 해줄 준비하면 돼요. 뭐야 이거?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.
상대 너무 너무 깔보는데 이거 진짜 너무 양악인, 이거 너무 <laughs> 갖고 놀려고 하는데? 너무 갖고 놀려고 하는데 이거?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? 너무 가지고 놀려고 하는데 이거?
연구 완료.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너무 가지고 놀려고 하는데? 이거는 정인구현 좀 해줘야겠네요.
업그레이드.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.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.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
고마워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에너지 광물이
아니 아예 그냥 멀티만 깨고 빼고 멀티만 깨고 빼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 에너지가 부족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우리의 마음은 하나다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수행할 수 없습니다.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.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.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베스핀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. 베스핀 가스가 더
내 임무는 뭔가?
이건, 이건 좀 심했나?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칼라의 빛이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근데, 아, 근데 이 사람 랭크가 몇일까? 궁금하긴 하다. 랭크가 몇인지.
나는 원리 우리의
동력이 공급되지 않는 지역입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카사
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
<laughs> 아, 실버에서 이러고 있네. 아, yeah, where to? Hello, yes. I will send replay pack for you. 다이아 삼 치고 잘하는데? <laughs> 차단. 아니, 왜 자기는 차단해놓고 이러는 거야? 왜 자기는 차단해놓고 말하는 거야? 서로 차단, 왜 이상, 이상하네? 이 사람은 진짜 패작러네. 리얼 패작러네. 이거야말로 해, 얘는 너는 내가 유튜브에 올려줄게. <laughs> 진짜로. <laughs> 이거, 이거 올려줘야겠다.